여러분들은 락스를 잘못 쓰고 계십니다. 혹시 이렇게 쓰고 계신진 않으신가요? 락스를 분무기에 넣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위험한 행위입니다. 분사된 입자들이 폐로 들어가 호흡기 질환 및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가습기 살균제 사건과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락스는 차가운 물 이외에 다른 용액과 섞으면 안 됩니다. 간혹 다른 세정제와 섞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암모니아 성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염소가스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. 락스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개방된 곳에서 사용하여야 합니다. 가끔 거실에 독한 락스 냄새가 날까봐 화장실 문을 닫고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 살균된 냄새는 대부분 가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올바른 환기가 없다면 중독 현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